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비를 드니까 마당을 쓸라 한다 라는 속담 아시나요? 스스로 일을 하려고 맘먹고 있는데 간섭을 하니까 기분이 망쳐지고 하기가 싫어지는 경우를 빗대는 속담이죠. 저는 이걸 심리학의 방어기제와 비슷하다고 이해했어요. 방어기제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무의식적으로 작동되는 심리기전인데요. 이걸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상담을 하다 보면 남편에게 고맙다는 소리 한마디만 들어보면 소원이 없겠다 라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 그 한마디를 안 해주는 남편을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서운해하십니다. 그 서운함은 점차 원망으로 바뀌고 원망은 불통으로 이어져서 모른 채 하고 사는 부부가 많습니다. 남편을 이해하려면 남편의 방어 기제를 이해해야 합니다. 아내는 그냥 고맙다는 소리 한마디만 된다고 하지만 남편의 귀에는 그렇게 들리지 않는 겁니다. 고맙다고 한마디만 해줘. 이 말이 내가 당신 만나서 얼마나 고생하고 살았는지 알아? 당신이 하늘의 별도 달도 따준다는 말에 속아서 평생 고생만 했다고. 당신 집안 제사 챙기느라 내 손에 지문이 하나도 남아있질 않아. 애들 키우랴, 살림하랴, 시댁 챙기랴. 내가 책으로 쓰면 열 권이 넘는다고. 그래도 내가 당신이 고맙다고 한마디만 해주면 다 풀릴 것 같아. 라는 비난의 말이 동시에 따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해줘. 이 말이 단순하게 들리는 게 아니라 비난으로 들리는 겁니다. 비난은 공격입니다. 인간은 공격을 받으면 무조건 방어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어 기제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남편은 침묵으로 일관하고요. 어떤 남편은 나도 힘들었다. 나는 놀았냐? 하면서 해명하고, 어떤 남편은 남들도 다 그러고 산다. 왜 당신만 고생했다고 하냐 하면서 오히려 더 큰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고맙다는 소리 한마디 들어보겠다고 시작한 대화가 이혼 서류 가져와! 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생각으로 상대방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려면 인간을 먼저 이해해야 하고, 인간을 이해하려면 나 자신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이해해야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고, 상대방이 이해될 때 비로소 대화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이해한다는 것을 나를 안다는 것입니다.
나를 알려면 나 자신을 살펴봐야 합니다. 나 자신을 자유롭게 풀어줘야 합니다. 그러니 나는 왜 남편에게 꼭 고맙다는 말을 들으려고 하는 걸까? 그 말을 듣는다고 뭐가 달라질까? 이 말을 못 듣는 나는 왜 이렇게 화가 나고 서운한 걸까? 이렇게 자기 자신의 내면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자기 자신부터 살펴보는 게 순서입니다. 오늘도 자기 자신을 잘 살펴보고 사랑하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